말 조심하시고 행동을 조심을 하셔야 되는 그런 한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2023년 계묘년 나이별 운세 말씀드리는데 44살 경신생 원숭이띠 삼재죠. 이게 원숭이띠들이 보면은 사주가 외롭고 또 고독한 사주고 또 배필이 있고 가정이 있어도 항상 외롭다 소리가 지금 나오고, 올해는 삼재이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해운년으로 이게 원진살이 치는 시기예요. 원진살이라는 거는 이게 사람들하고 이게 마찰, 또 부부간에, 이성간에, 또 동기간에, 또 직장 동료들 간에 이게 마찰이 일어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요런 이렇게 살이 치는 시기에는요, 부부간에, 이성간에, 직장에서의 관계에서 말 조심하시고 행동을 조심을 하셔야 되는 그런 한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전적인 운을 보면은 원숭이띠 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좀 이렇게 한탕주의가 좀 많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자유롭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이런 분들이 많아. 그래서 내가 금전을 벌어도 많이 좀 흘러나가는 그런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가정에서 원진살이라는 거는 부부 이성 간의 마찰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부 간에 서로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또 인간바람으로 인해서 힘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관재수가 들어와 있어요. 관재수라는 거는 내가 금전적인 거로도 관재지만 또 내가 사건 사고로 인해서 관재를 엮일 수가 있기 때문에 관재수를 조금 조심을 해라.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문이 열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금전이 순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4살 경신생 분들은 금전을 내가 관리하는 데 있어가지고 차곡차곡 밟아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움직여야지, 안 그러면은 한 번 금전이 들어오면은 나갈 금전이 더 많아진다 소리 나오니까 금전 관리 잘 하시면 되고요. 문서 운을 둘러보면은 내가 잡고자 하는 문서는 잡을 수가 있다. 취득문서, 합격문서, 직장문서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직장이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직장운이 열릴 수가 있고요. 44살 경신생 분들은요, 사고수, 관재수 이런 것들을 특히 조심하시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44살 우리 경신생 여자분들 중에 우울증 아니면 불안증 이런 것들이 올 수 있어요. 이렇게 예민한 분들이 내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게 되고, 또 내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야 되고, 또 내가 생각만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닌데 그거를 가지고 고민을 하다 보면은 이게 불안증을 느끼고 이게 안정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조금 좀 마음에 좀 여유를 갖고 움직인다 그러면은 이게 순차적으로 해결이 되는데, 뭐 지금 당장 안 되는 일을 지금 당장 하려고 그러면은 힘드니까 그런 상황이 됐다 그러면은 좀 마음을 좀 느슨하게 먹고 좀 시간을 벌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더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44살 우리 경신생분들 조금 좀 여유롭게 마음을 먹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연월일시에 따라 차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사주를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평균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안 좋은 건 더 잘 맞아. 그러니까는 안 좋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그런 부분들은요 참고하시면 됩니다.